수돗물 벌레 신고하셨다 그래서요. 이렇게 벌레 좀 보여주실 수 있나 해서요.
오늘 새벽 벌레를 발견했다고 신고한 인천 서구의 아파트를 방문했습니다.
내가 칫솔질 하다가 우리 아가 바가지에 받으니까 이제 알았던 거지. 에휴 징그러워. 물에서 나오는 거 그냥 내 징그럽다.
그렇죠.
매일 밥을 해먹고 하는 물인데 별꼴을 다 보고 살겠어.
피해를 신고한 후 관리사무소에서 생수를 몇 병 지원받았습니다.
저거 갖고 헹굴 건 헹구고 묶을 건 묶고 해야지. 저거 가지고 못 씻잖아. 못 닦아내잖아. 다.
그렇죠.
들어봐서.
수돗물 유충이 나온 지 벌써 2주. 피해 빌라 주민들은 어떻게 생활하고 있을까?
집에서는 뭐 특이한 거는 발견된 건 없으세요?
전에 한번 그 까만 물만 나온다 하더라고요. 며칠 전에.
그 벌레 나와서 큰일이니까 어떻게 뭐 빨리 해줄 줄 알았는데 뭐 아무것도 없어서 먹는 물은 완전히 사서 쓰고 있죠.
어머니 한번 수돗물 틀어봐도 괜찮아요?
아니, 들어와서 얘기를 하세요.
한사 바꿔서 이렇게 보는 거야. 이게 진짜 여기 유충이 나오냐. 정수기에다 반으로 먹으니까 좀 낫지 않을까.
인천시가 물을 지원해주지만 이것도 못 믿었습니다.
사다 먹는 건 괜찮은데 생수 표시도 없고 어디 다 먹은 것 같은 느낌이 들고.
휴지 주문이 좀 많이 들었어요. 가정집은. 약간 소동내가 나요. 퓨 찬물 뭐 이런 거 배달을 하는 것 같은데.
어린 자녀가 있는 부모들은 분통을 터뜨립니다.
큰애는 초등학교 다니는데 급식 대신 다 빵이랑 우유 나오고 있거든요. 뭐 먹는 뭐 인체에는 뭐 문제 없다 그런 말 자체가 좀 너무 화가 나죠.
붉은 수돗물 사태 1년 만에 이번엔 유충 수돗물 사태를 겪는 주민들. 물 한 모금이라도 마음 놓고 마시고 싶다는 바람뿐입니다.
너무 속상해 죽겠어 지금. 말도 못해. 물처럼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. 깨끗하게 물 좀 맑은 물 좀 먹고 사는데 지장 없이.
여인선이 간다 였습니다.